여러분, 해외여행 가서 뭐 먹을지 애매할 때 이건 실패 없지 하고 들어가는 메뉴 혹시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아마 베트남 쌀국수를 떠올리실 텐데요. 정말 신기하게도 어딜 가나 평타 이상은 하잖아요. 아니, 어떻게 쌀국수는 이렇게 세계인의 입맛을 완벽하게 사로잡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그 뒤에 숨겨진 아주 놀라운 성공 전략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보통 음식은 역시 현지에서 먹어야 제맛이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좀 이상해요. 유독 쌀국수만큼은요, 베트남 현지보다 오히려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먹는 게 더 맛있다는 사람들이 꽤 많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미스터리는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 바로 여행 경험에서 출발합니다. 낯선 도시에 딱 떨어졌는데 뭘 먹어야 할지 막막할 때 저 멀리 익숙한 PHO 간판이 보이면 진짜 반갑죠. 뭔가 안심이 된달까요? 그리고 더 신기한 건 어느 도시에서 먹든 그 맛이 거의 실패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 해외에서 먹는 한식을 한번 떠올려 보면요. 식당마다 맛이 정말 천차만별이잖아요. 어쩔 땐 진짜 맛있는데 어쩔 땐 이게 맞나 싶을 때도 있고요. 한마디로 복불복이죠. 근데 쌀국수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일관된 퀄리티를 보여주면서 전 세계 여행자들한테 어, 저건 믿고 먹어도 돼 하는 확실한 신뢰를 얻어낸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놀라운 일관성이라는 게 단순히 맛의 문제를 넘어서요. 한 도시를 분석하는 아주 독특한 척도로까지 쓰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경제 얘기할 때 빅맥 지수 같은 거 쓰잖아요. 그거랑 비슷하게 Pho Index, Pho Index라는 아주 재미있는 개념이 등장하게 된 거죠.
Pho Index가 뭐냐면요. 말 그대로 한 도시에 베트남 식당이 있나 없나, 있다면 음식 퀄리티는 어떤지, 심지어 가게 인테리어는 어떤 수준인지를 보고 그걸로 그 도시의 경제 상황이나 이민자 사회가 얼마나 잘 정착했는지를 가늠해 보는 거예요. 진짜 기발하지 않나요? 우리가 그냥 배고플 때 먹는 쌀국수 한 그릇이 사실은 강력한 사회 경제적 지표가 될 수 있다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어, 저 동네 쌀국수집 맞네? 이런 얘기가 아닌 겁니다. Pho Index가 높은 도시라는 건 그만큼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이민자들이 와서 성공적으로 비즈니스를 할 만큼 사회가 열려 있다는 뜻이고요. 더 나아가서 쌀국수라는 음식이 더 이상 소수만 즐기는 음식이 아니라 완전히 그 도시의 주류 문화로 자리 잡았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셈이죠. 이 말이 정말 핵심을 딱 짚어주는 것 같아요. 일 인당 지디피가 세계 최고 수준인 부자 나라 리히텐슈타인에 갔는데 최악이었대요. 왜? 쌀국수집이 하나도 없어서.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역설적으로 쌀국수라는 게 이제는 어지간한 글로벌 도시라면 당연히 있어야 할 뭐랄까 스타벅스 같은 기본 편의시설 중 하나가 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니, 그럼 대체 어떻게 쌀국수는 이런 엄청난 지위를 얻게 된 걸까요? 많은 분들이 아마 베트남 전통의 맛을 그대로 지켜서 그렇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놀랍게도 그 비밀은 정반대에 있습니다. 바로 정통성을 고집하는 대신 적응을 택한 아주 영리한 전략 덕분이에요. 쌀국수 성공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glocalization, 지glocalization입니다. 현지화랑 세계화를 합친 말인데요. 쉽게 말해서 쌀국수라는 기본 포맷은 그대로 가져가되 전 세계 각지에서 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현지 재료를 팍팍 써서 오히려 원래보다 더 맛있고 더 수준 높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전략이죠. 자, 이게 말로만 들으면 좀 헷갈리니까 실제 대표적인 두 도시의 사례를 한번 볼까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미국과 프랑스입니다. 보세요. 미국 캘리포니아 쌀국수는요, 품질 좋고 풍부한 미국산 소고기를 그냥 아낌없이 듬뿍 올려서 고기 맛을 확 살렸고요. 반면에 프랑스 파리는 어땠을까요? 프랑스 전통 스튜인 포토페 아시죠? 그 요리 기법을 빌려와서 국물 맛을 훨씬 더 깊고 복잡하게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그냥 베트남 맛을 흉내낸 게 아니라 그 지역의 강점을 쭉 빨아들여서 아예 새로운 차원의 쌀국수를 만들어버린 거죠. 자, 이런 glocalization 전략 덕분에 전 세계 주요 도시들마다 정말 개성 넘치는 자기만의 쌀국수 명작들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짧게 글로벌 쌀국수 투어를 한번 떠나볼까요?
먼저 미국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세계 최대 베트남 커뮤니티가 있는 캘리포니아가 중심이죠. 이곳 쌀국수의 특징은 바로 푸짐함, 질 좋은 소고기 토핑을 아주 넉넉하게 올린 스타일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이번엔 호주로 가볼까요? 호주는 또 매력이 다릅니다. 청정자연에서 자란 소고기 덕분에요. 잡내 하나 없이 아주 맑고 깊은 그 순수한 국물 맛이 일품인 걸로 유명합니다.
그럼 추운 캐나다는 어떨까요? 상상만 해도 딱 그림이 그려지죠? 꽁꽁한 몸과 마음을 사르르 녹여주는 따끈한 쌀국수 한 그릇. 캐나다에서 쌀국수는 그야말로 완벽한 소울 푸드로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쭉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이거 완전 우리 K-food 얘긴데? 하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K-food의 세계화를 꿈꾸는 우리가 쌀국수의 이 놀라운 성공기에서 배울 점이 정말 많습니다.
쌀국수가 진짜 대단한 게요. 그냥 성공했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는 거의 공식 같은 성공 청사진을 만들어냈다는 점이에요.
태국 음식보다 훨씬 대중적으로 파고들었고 스시롤만큼이나 현지화에 기가 막히게 성공했죠. K-푸드가 세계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완벽한 롤모델인 셈입니다.
자, 그럼 한식을 위한 쌀국수 청사진 딱 삼 단계로 요약해 볼게요. 첫 번째는요, K-푸드를 대표할 헤드라이너 메뉴를 딱 정하는 겁니다. 상징적이면서도 누구나 쉽게 다가올 수 있는 메뉴요. 그리고 두 번째, 어딜 가나 똑같이 맛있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핵심 레시피를 표준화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이게 진짜 한국의 맛이야 하는 정통성만 너무 고집할 게 아니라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최고의 재료들을 적극적으로 써서 메뉴의 퀄리티를 확 높이는 glocalization을 아주 과감하게 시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정말 신기하죠? 우리가 그냥 즐겨 먹던 쌀국수 한 그릇에 사실은 이렇게나 깊은 문화, 경제, 그리고 비즈니스 전략이 숨어 있었다니 말이에요. 오늘 얘기를 쭉 하다 보니까 저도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여러분이 인생에서 먹어본 최고의 쌀국수는 어느 도시, 어느 식당의 것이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인생 쌀국수 이야기를 한번 들려주세요.